참가팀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주연님께서 도전을 하십니다. 또 멋진 우리 또 대한민국 전통가요, 예, 또 우리 대중가요로 무대에 또 힘찬 도전장을 내미셨습니다. 박주연님, 네, 한번 네, 나와주시고요. 박수로 좀 맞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아유, 복장이 말이죠. 네. 강동 바다보다 하와이가 더 어울리실 것 같은데 강동에도 너무 잘 어울리세요. 네. 너무 아름다우시고, 네. 아니, 오늘 이렇게 무대에 오르게 되셨는데 많은 용기를 좀 내셨죠, 그죠? 예, 마이크 좀 잡아주시고, 네.
네, 용기를 내야죠.
그렇죠.
네.
평상시에 이렇게 노래를 좋아하십니까? 예.
네, 노래를 좋아합니다. <laughs>
아니, 그냥 이렇게 오를 수 있는 무대가 아니거든요. 용기도 필요하지만 평상시에 실력도 많이 갈고 닦으셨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떤 연습을 좀 하셨나요? 그러니까
연습 조금 했습니다.
예, 예.
그냥.
혹시 노래방 사장님은 아니시죠? 네.
<laughs> 사장님 아닙니다.
<laughs> 자, 예, 예.
예.
자, 일단 어, 너무나도 네, 신경을 참 많이 쓰고 오셨어요. 예, 어, 너무 아름다우시고 지금 많은 분들께서 과연 저분 어떤 노래가 나올까 지금 많이들 궁금해하실 텐데 여러분 박수가 있다면은 바로 확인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박주연입니다. 인생 들려드리겠습니다. 아, 바람이냐 구름이냐 강물이 파도냐 돌고 돌아 흘러 흘러 나 여기, 나 여기 왔소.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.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흘러가는 것. 박수 주세요. 아, 잘났다고 생각 말자. 착각이더라. 세상사를 원망 말고 마음을 비우고 살자. 가진 게 무엇냐고 벌 게 무엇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. 인생은 바람처럼 떠돌다 흩어지는 한 조각 구름인 것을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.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것.